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뽀개기 이십이 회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고요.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은 적정한 부동산 정책의 수립 및 시행을 위하여 부동산 거래 상황, 외국인 부동산 취득 현황, 부동산 가격 동향 등 이 법에 규정된 사항에 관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이를 관련 기관, 단체 등에 제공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이 번 부동산 거래 신고 내용을 조사한 경우 신고관청은 조사 결과를 시도지사에게 보고해야 된다. 예, 며칠 이내 보고해야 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삼 번 시도지사는 신고관청이 보고한 내용을 취합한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된다 했는데 취합한 날로부터가 아니라 매월 일 회입니다. 매월 일 회. 암기 프린트 오십 번에 동그라미 사 번에 있죠. 매월 일 회 신고 내용 조사 결과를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따라서 삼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삼 번, 삼 번이, 어, 정답이죠. 이 번이 아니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매월 취합한 날로부터가 아니라 매월 일 회입니다. 매월 일 회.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 신고관청은 외국인 등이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 등 취득에 따른 신고 내용을 매 분기 종료일부터 일 개월 이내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다만 세종특별자치시장은 직접 국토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오 번 사 번에 따라 신고 내용을 제출받은 시도지사는 제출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고요. 요 일 개월은 우리 암기 프린터 사십오 번에 십일 번, 십이 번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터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모든 개업공개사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부칙개공, 소위 중개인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경매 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취득 알선할 수 있다. 네, 권리분석이나 취득 알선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안 해도 되고요. 경매 부동산에 대한 매수 신청 대리, 입찰 대리 하려면 지방법원장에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하고 그 감독을 받아야 됩니다.
삼 번 보수 지급 시기는 매수 신청인과 매수 신청 대리인의 약정에 따르며 약정이 없을 때에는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입니다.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 중개보수의 경우에는 약정이 없으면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때죠. 사 번 매수신청 대리인은 매수신청 대리 대상물의 권리관계, 경제적 가치, 매수인이 부담해야 할 사항 등에 대하여 위임인에게 성실정확하게 설명하고 등기사항증명서 등 근거자료를 제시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오 번 임목에 관한 법률에 의한 임목은 중개대상물이 될 수 있으나 매수신청대리 대상물이 될 수 없다 했는데 매수신청대리 대상물도 될 수 있습니다. 중개대상물하고 매수신청대리 대상물이 똑같습니다. 토지, 건축물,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 모두 중개대상물이면서 또한 매수신청대리 대상물입니다. 그러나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은 부동산거래 신고 대상물 아닙니다. 토지거래 허가 대상도 아닙니다. 농지취득자격증명 대상도 아닙니다. 계약서 검인 대상도 아닙니다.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 그러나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도 중개대상물이며 또한 매수신청 대리 대상물에는 해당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신청 대리와 관련해서 틀린 것은 했는데 매수신청인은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바에 따라 집행법인이 정하는 금액과 방, 방법에 맞는 보증을 집행관에게 제공해야 된다. 최저매각 가격의 십분의 일이죠. 최저매각 가격 우리 암기 프린트 맨 마지막 오십육 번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 오십육 번에 동그라미 맨 밑에 십분의 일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죠. 최저 매각 가격의 십분의 일입니다. 매수보증금은. 자, 그 다음에 이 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그 신고액이 최고가 매수신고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할 수 있다. 차순위 매수신고는 이 등이죠. 이 등. 삼 번 공유물 지분이 경매되는 경우 공유자는 매각기일까지 보증을 제공하더라도 최고 매수신고 가격과 같은 가격으로 채무자의 지분을 우선 매수하겠다는 신고를 할 수 없다 했는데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차순위 매수 신고 다 할 수 있죠. 할 수 없는 게 뭐 할 수 없다고 했어요? 소송 대리는 할 수 없습니다. 명도소송, 배당이 소송, 항고소송, 기일 변경 신청은 변호사의 업무입니다. 그건 매수 신청대리의 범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되겠고요. 사 번 차순위 매수 신고인은 매수인이 대금을 모두 지급하면 매수의 책임이 없게 되며 즉시 매수 신청 보증을 돌려줄 것을 요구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이 등을 하게 되면 거의 한 달 가까이 돈 못 돌려받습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돈 다 낼 때까지는 돈 돌려받을 수 없고요. 돈 다 내면 이제 돌려받을 수 있죠. 돈을 다 안 냈을 경우에는 왜냐하면 이 등 차순위 매수 신고인에게 기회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 번 임차주택 임차인의 우선 매수 신고에 따라 임차인을 차순위 매수 신고인으로 보게 되는 경우 매수 신청 대리인은 그 차순위 매수 신고인의 지위를 포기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차순위 매수 신고인의 지위를 포기 안 하면 돈을 못 돌려받는다고 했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돈 다 낼 때까지 한 달 정도 돈이 묶이기 때문에 미리 포기해버리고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교육제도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실무교육 내용은 개업공개사 및 소속공개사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법률 지식, 예, 초보자들이 개업할 사람들이 취직할 사람이 받는 것이기 때문에 법률 지식입니다. 근데 연수교육은 법제도의 변경사항입니다. 사 번에 있는 거 요것만 차이가 납니다. 나머지는 똑같죠. 부동산 중개 및 경영실무 직업윤리는 연수교육이나 실무교육이나 똑같습니다. 연수교육은 현업에 있는 분들이 받는 거죠. 개공, 소공이. 실무교육은 개업을 하거나 취직할 사람이 받는 교육입니다. 실무교육 시간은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하고요. 직무교육 내용은 보조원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직업윤리 등이 되겠습니다. 세 시간 이상 네 시간 이하입니다. 연수교육은 열두 시간 이상 열여섯 시간 이하고요. 연수교육을 받지 않는 경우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교육 안 받으면 처벌받는 것은 오직 연수교육밖에 없습니다. 실무교육, 직무교육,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은 안 받으면 개업을 하거나 취직을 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거래사고 예방교육도 안 받아도 처벌 규정은 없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연수교육 안 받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